사 년 전 십팔 대 총선에서 새누리당이 서울에서 싹쓸이에 가까운 마흔 석을 얻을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뉴타운 공약이었습니다. 뉴타운을 시작한 시장이 대통령이 된 데다 오세훈 전 시장 역시 뉴타운 정책을 그대로 이어받았기 때문에 기대감이 한껏 부풀어 올랐습니다. 후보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뉴타운을 공약 일 번으로 내세웠고 해당 지역은 매물이 삽시간에 사라지면서 가격도 상당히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표로 이어졌다는 분석입니다. 집이 개인 재산의 대부분인 우리 현실에서 자신의 부를 늘려주겠다는 후보에게 표를 주겠다는 건 어쩌면 자연스러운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정치권이 선거 때만 되면 무책임하게 포퓰리즘 정책을 남발하기도 하는 이유기도 합니다. 사 년의 시간이 흘렀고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낡은 시설을 정비해 살기 좋은 주거지로 만들겠다는 취지는 좋았지만 주먹구구식, 무분별한 사업 남발로 곳곳에서 문제가 노출됐습니다. 집값과 전셋값을 끌어올렸고 투기 바람에 정작 서민들은 외곽으로 밀리고 투기꾼의 배만 불려줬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박원순 서울시장은 뉴타운 사업의 전면 재검토라는 초강수를 꺼냈습니다. 여기에 반대하는 목소리도 계속해서 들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서울시의 뉴타운 전면 재검토 방침에 서울 총선에서는 어떤 결과를 가져올까요? 강남권을 제외하고 서울이 대부분 그러하겠지만 마포는 아현 뉴타운으로 상징되는 대표적인 뉴타운 지역입니다. 오늘은 새누리당 신영섭 후보를 모시고 뉴타운 정책과 또 민주통합당 노웅래 후보와 팔 년 만에 리턴 매치를 벌이게 된 소감, 지역 분위기 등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참고로 민주통합당 노웅래 후보는 일정상 인터뷰를 거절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후보 이력 보니까 십칠 대 총선에서 노웅래 후보에게 지고 구청장을 하셨죠.
예, 예.
그리고 좀 얼마간의 공백이 있었습니까?
일 년 구 개월입니다.
그동안에 좀 어떤 활동을 하고 지내셨나요?
프로마트라는 서울시 사회적 기업을 만들어서 취약계층 아이들을 상대로 하는 상담, 뭐 그다음에 취약계층을 상대로 하는 의료봉사활동, 그런 봉사활동을 많이 했습니다.
네. 이번에 특히 공천 과정에서 현역 후보를 이기고 공천을 받으셨는데 그 당에서 좀 어떤 점을 좀 높이 봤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제가 지역 주민들을 접해보니까 구청장 때 청렴하게 일을 열심히 잘했다.
네.
예, 그리고 언행이 일치하는 그런 드문 정치인이다. 이렇게 좋게 평가를 해주셔서 그런 평판이 당에 반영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오히려 좀 현역 의원보다 지역구를 이렇게 살펴보는 시간이 더 많았을 것 같은데 상대적으로.
예.
돌아보면 좀 주민들이 요즘에 어떤 얘기를 좀 많이 하나요?
주민들이 이제 여러 가지 경제 문제가 좀 어렵다. 예, 경기가 나쁘다.
네.
그런 얘기 많이 하시고요. 예, 또 정치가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예, 좀 의원들이 더 이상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십니다.
네. 과거에 구청장을 하셨는데 구청장을 한 게 좀 지역 선거에는 좀 어떻게 좀 도움이 됩니까?
지역 문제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요.
네.
예, 그 다음에 또 구청의 업무라는 게 서민들의 생활과 바로 직결되고 피부에 와 닿기 때문에 현장 행정을 통한 경험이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에 좀 선거에서는 좀 어떤 전략으로 좀 나가실 계획이세요?
저는 철저하게 일 중심으로 나가려고 합니다. 평생을 그렇게 살아왔고요. 예, 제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어, 고향도 따지지 않고 당도 따지지 않습니다. 그 일이 주민을 위한 것이냐, 그 다음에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하면 최소의 비용으로 가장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겠냐, 그것만을 연구했습니다.
네. 네. 후보 이력 중에 하나가 이제 주택경제연구원이랑 산업연구원에서 일을 하셨는데, 뭐 그야말로 좀 경제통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저희가 앞서 얘기한 그 뉴타운 문제, 좀 어떻게 좀 풀어가야 된다고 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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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구청장을 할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지금도 같은 생각입니다만 그 주민들, 그 바로 당사자들의 의사가 가장 존중이 돼야 한다고 봅니다.
네.
예, 그게 바로 시장의 뜻이 아니겠습니까? 예, 근데 어, 보니까 법이 조금 그 노무현 정부 때 만들어진 도시정비법, 우리가 도정법이라고 하는데 그 법이 조금 미비된 점들이 있었어요.
네.
중간에 뭐 개정이 됐다고 합니다만 예, 시행사, 아, 시공사나 정비업체 쪽에 너무 일방적으로 좀 유리하게 돼 있는 것도 있고, 예, 소수 주민들의 의견도 충분히 반영을 해서 너무 속전속결로 하는 것보다 주민의 의사를 충분히 반영할 수 있는 그런 장치를 더 보완을 했어야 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전체적인 뉴타운 정책에 대해서는 반대를 하지 않으시는 거죠?
뉴타운도 이제 기존의 재개발, 재건축 정책에 비하면 한 가지 단점, 어, 저 다른 점은 뭐냐면 대단위로 이렇게 한꺼번에 크게 합해서 한다는 것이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장점도 물론 있지만 단점이 있는 게 뭐냐면은 이 사업 규모가, 규모가 커짐으로써 그만큼 비리의 발생 소지도 커지고, 그 다음에 이 그 이해관계가 커졌기 때문에 그것을 어떻게든지 밀어붙이려고 하는 힘이 강해졌습니다.
네.
그래서 조금 더 심사숙고하고 의견 교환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많이 줄었다는 것이 좀 아쉬운 점이죠.
네.
예.
네.
이제 장점은 물론 규모의 경제 때문에 어, 뭐 여러 가지 경제적인 이득이 있을 수 있겠죠.
예.
예, 서로 장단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당선이 되신다면 서울시장도 그렇고 의회도 그렇고 좀 야권이 전부 다 이제 포진하고 있는 상황인데 구하고 좀 시하고 좀 마찰을 빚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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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이제 구청은 기본적으로 도시계획에 관한 한 서울시에 비해서 권한이 많지 않습니다. 예, 도시계획, 서울시 자치구들은 아, 주민의 의사를 전달하는 하나의 창구 정도에 불과하고요.
네. 네.
전반적인 도시계획에 관한 한 서울시의 권한이 워낙 크기 때문에 서울시와 얘기를 많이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주민들의 의사를 최대한 반영할 수 있도록 그 이제 창구 역할을 해야겠죠. 예.
네. 아현 뉴타운도 좀 갈등이 좀 많았던 것 같은데 지금 좀 상황은 좀 어떤가요?
아현 뉴타운도 이제 지역에 따라서 다릅니다. 공덕 오 구역 같은 경우는 제가 구청장 될 무렵에 공덕교회와 좀 마찰이 있었는데 제가 현장에 가서 중재를 해서 잘 돼가지고 이미 작년 이월에 다 입주까지 마쳤습니다.
네.
그런데 비하면은 아현 삼 구역 같은 경우는 조합장 비리도 저질러지고 또 그 시, 시공사들 간에 서로 또 좀 조건을 두고 다툼이 있어서 착공이 굉장히 늦어졌어요.
네.
그래서 이제 작년에야 겨우 착공을 한 것 같은데 이렇게 지역에 따라서 구역에 따라서 큰 차이가 있어서 좀 아쉬운 점들이 있습니다.
네. 음. 그럼 좀 결과적으로 박원순 시장이 뉴타운을 전면 재검토하겠다고 밝힌 것에 대해서는 어떤 입장이신 건가요?
어, 전면 재검토라기보다는 지역에 따라서 주민의 의사를 최대한 반영하겠다는 뜻으로 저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네.
예, 그동안 어, 뉴타운을 너무 강력히 밀어붙이다 보니까 반대하는 주민들의 의사가 잘 반영이 안 된 게 아니냐.
네.
그렇다면 반대하는 주민들의 의사도 좀 더 폭넓게 어, 수용을 하겠다는 뜻으로 받아들이고요. 원칙적으로 다양한 그 이해 당사자들의 의견을 수렴한다는 것은 좋은 뜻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이제 좀 지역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예.
그 지역구가 좀 야권 성향이 강한 지역이죠?
<laughs> 좀 그렇죠.
네.
<laughs>
어떻게 좀 극복하실 계획이세요?
저는 뭐 처음부터 끝까지 일로 승부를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민들도 이제 많이 성숙이 됐고요. 그래서 이 또 마포가 옛날처럼 그 이런 못 사는 지역이 아닙니다. 이제 강북의 강남 쪽으로 해서 교통의 요지고 굉장히 많이 또 이제 발전이 됐기 때문에 어, 이제 어떤 바람에 휩쓸리기보다 누가 더 일을 잘할 거냐, 또 그동안의 실적은 어떠냐, 이런 것으로 평가를 해야지 말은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네. 네.
예.
음.
행동, 실적, 그리고 또 얼마나 좋은 비전을 가지고 있는가, 뭐 그런 것들로 평가를 받으려고 합니다.
네. 사실 구청장을 역임하면 지역에서 좀 인지도도 높아지고 뭐 지역 조직도 좀 갖출 수가 있는데 상대 노웅래 후보가 조직 면에서는 좀 밀리지 않는 것 같아요.
예.
워낙.
예, 그 부친 때부터 수십 년 동안 예, 그 텃밭처럼 이렇게 이제 지켜왔고요.
네.
뭐 정치를 워낙 오래 한 가문이다 보니까 정치 쪽에 조직이나 이런 거에 비해서는 뭐 저보다 훨씬 어, 위라고 봐야겠죠.
네.
저는 뭐 팔 년 전에 이제 언론계를 떠나서 처음 정계 입문해가지고 어, 한번 떨어지고 구청장 사 년 행정한 거밖에 없기 때문에 사실 정치하고는 조금 거리가 있습니다.
네. 네.
예. 하지만 우리 국민들이 이제 정치, 어떤 정치꾼 같은 그런 이미지에 대해서 너무 식상하다. 차라리 일 중심으로 일하는 사람을 뽑겠다는 그런 생각이 있으셔서 저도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인터뷰 기사를 보니까 건전보수라는 용어를 쓰셨어요.
예.
요거는 어떤 의미입니까? 건전보수라는.
그 보수나 진보라는 것은 사실은 편의상 붙인 것이지 그게 무슨 뭐 영구 불변의 것도 아니고요.
네.
시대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얼마든지 내용은 변하는 것인데 그 우리 보수라는 그 진영에 대한 국민들의 시각이 그동안 최근 들어서 좀 많이 부정적이 된 게 사실, 사실입니다. 소위 말해서 뭐 수구 꼴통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아주 퇴행적이고 낙후된 이미지, 그런 것을 버리고 이제 국정 발전을 위해서는 건전한 보수와 합리적인 진보, 진보도 비판만 할 게 아니라 대안이 있어야겠죠.
네.
대안 없는 비판은 그건 뭐 발목 잡기에 불과합니다.
네.
그래서 두 수레바퀴가 같이 잘 발전을 해야 나라가 발전을 하는 건데, 건전 보수라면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보수건 진보건 주민을 위하고 나라를 위하는 건 똑같다. 방법만 다를 뿐이다. 그렇다면은 서로 말꼬리 잡고 싸울 게 아니라 어떻게 서로 더 잘할 것인가 경쟁도 하고 또 상대방이 잘하면은 격려도 하고 이렇게 해줘야 하는데, 그거는 뭐 교과서에만 있는 얘기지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네.
상대방이 하는 얘기는 무조건 반대합니다. 그런 것은 보수건 진보건 바람직하지 않다.
네.
그래서 건전한 보수는 이제 상대방 잘한 건 인정해주고 또 본 딸 건 본 따고 그렇게 하면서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좋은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고향 따지고 당 따지면 안 됩니다. 예.
네.
그것은 이제 제가 생각하는 그런 건전한 보수의 생각이죠.
네. 마지막으로 저 후보께서는 일을 강조하셨는데 앞으로 좀 어떤 정책을 펼쳐나갈 계획이신지 좀 짧게 각오 한마디 좀 얘기해 주시죠.
예. 제가 생각할 때 우선 우리나라 사회가 그동안 많은 변화를 겪었고 크게 발전했습니다만 많은 문제도 요즘 나타내고 있는데 전반적인 국정개혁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입법, 사법, 행정에 대해서 강력한 개정을, 어, 개혁을 해야겠고요.
또 대학들을 좀 지방으로 보내서 이 수도권 분산 그리고 지역 균형 발전 이런 것들을 해야 하는데, 제가 볼 때 노무현 대통령이 지역 균형 발전을 강조한 건 좋지만 번지수가 틀렸다.
네.
행정기관을 내려보낼 게 아니라 대학들을 내려보내야죠. 제가 유학 시절에 보면은 미국에 다 캠퍼스 타운이라고 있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학교 하나 중심으로 지역사회가 형성이 됩니다. 우리나라도 그렇게 해야 그 지역 균형 발전을 효과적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